안녕하세요, 머법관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요새 집중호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차량이 침수되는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이런 차량 침수 피해 그 보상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근데 말씀드리기 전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기 때문에 그냥 단지 참고만 해주세요. 아셨죠? 네. 자, 먼저 차량이 자동차 보험상에 자기 차량 손해 담보에 가입되었다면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다만 그 차량 내부에 있던 개인 물품은 보상받기는 어렵기 때문에 평소에 어, 여러분의 어떤 중요한 물건에 대해서, 물품에 대해서 차량보다는, 예, 지금 집중호우 시기만, 그래서 여러분의 중요한 물품에 대해서는 집에다가 안전하게 어, 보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만약에 차량이 침수됐을 경우에 어, 당시 차량의 문이라든지 자동차의 창문이라든지 뭐 컨버터블 차 같은 경우 썬루프가 열려져 있, 있는 경우에는 그 보상이 또 제한될 수가 있거든요. 운전자 과실이 있다라고 해서 차량 침수에. 웃기죠. 그러나 그렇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집중호우 기간에는 어, 차량의 창문이라든지 문이라든지 위에 이제 썬루프가 열려져 있는지 닫혀져 있는지, 열려져 있다면 꼭 닫아주세요. 그걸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침수 당시 차량이 어느 곳에 위치인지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차량이 어떤 불법 주차 공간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침수 피해를 당했어요. 아니면은 집중호우로 인해서 이제 피해가 속출되고 있는 지역이 이제 뉴스로 나오잖아요. 네, 그런 경우나 이제 아니면 지자체 등에서 운행 제한 구역 등을 지정한 곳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러한 곳에 차량을 운행한다라든지 그런 곳에 차량을 주차를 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런 경우에도 보상이 제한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운전자가 침수가 예상되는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어, 무리하게 진출하는 바람에 침수 피해를 입게 됐다면 어, 역시 보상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차량 침수 피해에 대하여 자기 차량 손해 담보에 가입됐다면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차량 내부에 있는 물품은 보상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평소에 중요한 개인 물품은 어, 집에 보관해 두시거나 기타 안전한 장소에 보관해 두시고, 바깥에 차를 주차하실 때는 불법 주차구역에 주차하지 마시고요. 비가 내리지 않더라도 차량을 주차를 하신 다음에 차량의 문, 창문, 썬루프가 열리지 않았는지 꼭 확인하시고, 만약에 조금만 열렸다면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차량을 운행하실 때도 집중호우가 예상되는 곳에 어, 가급적 차를 운전하지 마시고, 인근 만약에 거기다가 차를 주차하셨다면은 그 다음에 비가 막 쏟아졌어요. 그러면은 차를 안전한 곳에 이동 주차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집중호우로 인해서 빗물이 급격하게 이제 도로에 차올랐다면 다른 도, 도로로 가시든지 아니면은 유턴해서 백하시든지 아니면 기타 안전한 장소로 이, 운전해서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집중호우로 인해서 도로를 통제하는 곳에는 가지 마세요. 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침수 피해를 당한 경우에는 운전자 과실 없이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또 그래야만 추후 혹시 있을지 모를 어, 보상 관련한 법적인 분쟁에 대해서도 유리하실 거예요. 아셨죠? 아, 그리고 이거는 한 가지 팁으로 말씀드린 건데 좀 다른 얘기예요. 뭐냐면 만약에 가만히 차를 주차했는데 뭐 깜빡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집중호우로 인해서 차가 물에 빠지게 됐다면, 아니면 막 옆에 보니까 차가 물이 막 이렇게 차올랐어요. 그럼 차에 갇히시게 됐죠? 그러면 순간 누구라도 당황할 거예요. 근데 차문을 열려고 해도 아마 압력 때문에 안 열릴 거예요. 그러한 경우 어떡하느냐? 창문을 여셔가지고 일부러 빗물이 안으로 들어오게 하세요. 그러면 압력이 같아져서 차문을 열 수 있다고 합니다. 아셨죠? 아, 꿀팁이죠. <laughs> 네. 네, 여기까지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ime stood still when I saw.